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친절한 경리회계 카운셀러 박예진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전문 최다 컨설팅 경력을 보유하고 계신 경리법인 1조의 임승현 팀장님과 함께 경리회계 5단계를 온라인 쇼핑몰에 적용하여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리회계 컨설턴트 임승현 팀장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경리 업무 많이들 어려우시죠? 홈텍스에서 온라인 매출이 조회가 시작된 지 1년 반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거는 아직도 혼란과 고민이 매우 많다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대표님들의 고민을 확실하게 덜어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쉽게 제가 표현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 거래가 생겼나요?
네.
안 생겼나요? 거래가 생겼냐? 안 생겼냐? 이 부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신 다음에 그 거래 증빙 챙겼나요?
네.
<laughs> 안 챙겼나요? 이 부분 검토해 주시고 그 다음 그 증빙 돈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네, 너무 오버했죠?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숫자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 검토해 주시고 매칭해 주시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단순함을 최소한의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규정하기 위한 개념이 경리 업무 5단계입니다.
네.
빠르게 발생, 증빙, 금융, 검증, 보고 이렇게 한번 외워주시면 돼요.
네.
네, 첫 번째로 발생 단계, 두 번째 증빙 단계, 세 번째 금융 단계, 네 번째 검증 단계, 마지막으로 보고 단계이고요.
네.
중요한 게 이제 증빙만 보고 계좌만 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 뒤로, 앞부분에서는 기록하고 뒷부분에서는 검토하는 단계가 붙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저희가 원하는 보고서를 보신다는 의미로 5단계가 필요합니다.
이게 발생, 증빙, 금융, 검증, 보고인데 이게 매출, 매입, 인건비, 기타 비용, 자산, 부채 이렇게 단계별로 다 나눠져 있네요.
<laughs> 네. 네, 종류별로 한 부분만 지금 집중하신 경우도 있는데, 그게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는 매입, 인건비, 기타 비용, 자산부채 이런 부분들까지도 챙기셔야 저희 재무제표가 점점 더 이뻐질 수 있고, 보고서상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다양해진다라는 부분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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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우리 회사의 경리회계 5단계 체계를 적용하게 된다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설명을 드리면 첫째는 신뢰성인 것 같아요. 네. 첫째는 이제 신뢰성이 있는 데이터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5단계로 이제 관리를 하게 되시면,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회사의 매출이 총 어떤 매출들이 있는데 각각 매출을 어떤 데이터 기반으로 집계를 할 건지, 입금된 금액이 선수금인지 아니면 새로운 매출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빠지거나 누락된 거 없이 반영이 되었는지 신뢰성 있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검증 가능성입니다. 검증이 가능해져요. 검증 가능성은 실질과 맞지 않는 숫자를 발견했을 때 어느 단계에서 문제가 있는 거지? 라고 이렇게 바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완료된 계약 매출액을 기준으로 세금계산서가 발행이 된다면 두 가지의 매출액을 비교해 봤을 때 거래명세표랑 비교를 해보거나 계약서랑 비교를 해봤을 때 건수나 금액이 맞는지, 다르다면 무엇이 왜 다른지, 어디에서 오류가 났는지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객관성입니다. 객관성 있는 기준이 생겨요. 객관성이란 누가 어느 정보를 생산을 해도 경리 회계 결과물을 만들면 비슷해야 됩니다. 경리회계 5단계별로 약속과 기준을 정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제 발생 단계에서 우리는 영업부에서는 이렇게 관리, 이렇게 매출을 집계할 거야. 네, 증빙 단계에서 회계부에서는 이렇게 집계를 해.
네네네.
그래서 비교를 해서 검증을 해보자. 이런 식으로 약속과 기준을 정했기 때문에 제3의 어느 누가 정보를 생산하더라도 그 숫자가 확인이 가능하고 비슷한 숫자가 객관적으로 나오겠죠. 네.
발생은 출고된 송장의 합. 어딨나요? 네, 한번 찾아봐 주시고, 증빙은 부가세 신고 참고 자료와 현금 영수증이다. 네, 그 부분 확인해 주시고, 금융은 정산주기에 맞춰서 입금된 내역들, 그리고 검증 업무는 출고된 것과 증빙으로 들어오는 그 금액들 간의 차이를 한번 비교해 주시고, 그리고 증빙과 입금액의 차이를 통해서 미수금 검증을 해주시는 업무라고 할 수 있고, 이제 보고는 손익의 매출액과 미수금 잔액을 확정하셔서 자리 잘 찾아주시는 게 이제 보고 업무에 해당되고요.
네.
더불어서 좀 스케줄링을 하셔서 앞으로 언제 하면 좋을까? 자리를 잡은 다음에는 앞으로는 언제 어떤 주기로 하는 게 좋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스케줄링도 하셔야 마음이 좀 놓이게 되겠죠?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임승현 팀장님과 함께하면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강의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바라시는 점 있다면 경리나라 TV 오픈 채팅방 또는 경리법인 일조 카카오 채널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